안녕하세요, 깜장넥타입니다. 오늘은 대원미디어에서 지원해준 러시듀얼 덱 개조팩 환격의 미라지임팩트 열 박스를 개봉해볼 건데요. 유희왕 세븐즈 캐릭터 유가 루크의 새로운 에이스 몬스터들이 수록되어 있는 이번 팩, 거기에 플러스로 레전드 카드 데몬 소환까지 수록되어 있는데요. 역시 제가 노리는 카드는 레전드 데몬 소환. 과연 데몬 소환을 소환할 수 있을까요? 환격의 미라지 임팩트는 한 상자에 열다섯 팩이 들어있고 한 팩에 천 원의 가격입니다. 자, 그럼 빨리 열어볼까요? 성검사의 칼집지기 시스, 트리플 쓰리, 아쿠아 부스트. 오, 오랜만에 보는 카드네요. 외눈 거인, 세비지 클로 타이거가 나왔습니다. 실버 울프, 카운터 아트, 매혹의 불야성. 이것도 오랜만에 보는 카드죠. 베이비 드래곤, 그리고 성전기 에켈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아시오스, 화면 소화불량 돼지비계술, 화면 첩자 바리카타, 슈퍼레어 라이트 매직이 나왔습니다. 일러스트가 멋있죠? 오, 이것도 오랜만에 보는 카드네요. 환상소환 가젤, 메시오스, 킬러 바이트볼, 화면격신 레드술, 배달머신 부흥, 물의 마도사가 나왔습니다. 죽음의 마장 캐신, 서바이벌 스워드 피시, 불속의 밤, 천공 로켓. 이것도 오랜만에 보는 카드죠. 드리아드가 나왔습니다. 트레저 드래곤, 루미나스 페롯, 리턴 오브 드래곤, 대해양, 라이트 소서러가 나왔습니다.
성검사의 칼집지기 시스, 수기계 트라이크 폭스, 아쿠아부스트, 아저치. 와, 이거 진짜 번역 잘했네요. 아저치라니. 그리고 첫 번째 울트라 레어 해령왕 그랑가노스가 나왔습니다. 실버울프, 배호사격, 매혹의 불야성, 외눈거인, 욕망의 거대 거북이 나왔습니다. 아시오스, 트리플 쓰리, 불속의 밤, 베이비 드래곤, 카운터 실드가 나왔습니다. 카운터 하트, 리턴 오브 드래곤, 화면첩자 바리카타, 버섯맨, 필드마법카드 숲이 나왔습니다. 메시오스, 킬러 바이트볼, 아쿠아부스트, 배달머신 부흥, 필드마법카드 바다가 나왔습니다. 죽음의 마장 캐신, 서바이벌 스워드피쉬, 베이비 드래곤, 슈퍼레어 특종머신 더프로이드가 나왔습니다. 쓰리케이 볼트까지, 트레저 드래곤, 루미나스 페롯, 매혹의 불야성, 슈퍼레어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초정 엘다인까지, 성검자의 칼집지기 시스, 수기계 트라이크 폭스, 화면 소화불량 돼지비계술, 화면 첩자 바리카타, 울트라레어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고대라고 번역이 돼서 조금 아쉽네요. 이제 마지막 팩만 남았습니다. 과연 데몬 소환을 소환할 수 있을지. 실버울프, 배호사격, 화면격신 레드술, 배달머신 부흥, 롱실드 가드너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상자를 열어봤는데요. 한 상자에 슈퍼 레어 세 장, 울트라 레어 두 장이 나오네요. 아쉽게도 데몬 소환은 안 떴지만 나머지 박스도 있으니 기대하면서 두 번째 박스부터는 빠르게 슈퍼 레어 이상 카드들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미리 나머지 상자들을 열어보고 슈퍼 레어 이상 카드들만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과연 어떤 카드들이 떴을지. 두 번째 상자에선 슈퍼 레어 라이트 매직, 특종머신 터프로이드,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울트라 레어 다크니스 크레스티드 호크, 화면상인 면추가 고크부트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박스에서는 슈퍼 레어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특종머신 터프로이드, 라이트 매직, 울트라 레어 화면상인 면추가 고크부트, 수기계의 패자 킹콤보이 라이가온, 오! 그리고 러시레어 수익강황 세이스가 나왔습니다. 와, 역시 러시레어 진짜 이쁘네요. 네 번째 박스 클리어 아이스 드래곤, 슈퍼 레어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특종머신 더프로이드, 울트라 레어 해룡왕 그랑가노스, 다크니스 크레스티드 호크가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박스 슈퍼 레어 비스트 서머너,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클리어 아이스 드래곤, 울트라 레어 수기계 패자 킹콤보이 라이가온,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박스 슈퍼 레어 라이트 매직, 보도정신, 보도정신 추가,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 추가, 러시레어 수익강화 세이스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박스 슈퍼 레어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특종머신 더프로이드, 라이트 매직, 울트라 레어 수기계의 패자 킹콤보이 라이가온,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 러시레어 수익강황 세이스가 또 추가로 나왔습니다. 수익강황 진짜 잘 나오네요. 여덟 번째 박스 슈퍼 레어 클리어 아이스 드래곤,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특종머신 더프로이드, 다크니스 크레스티드 호크, 화면상인 면추가 고크부트, 수익강황 세이스가 또 추가로 나왔네요. 수익강황 멈춰! 멈춰! 아홉 번째 박스 보도정신, 스파크 아츠걸. 오, 이거 처음 뽑는 카드네요. 비스트 서머너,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 해령왕 그랑가노스, 러시레어 환격룡 미라기아스가 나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뽑고 싶었던 카드인데 이렇게 나와주네요. 크으, 멋있다. 역시 드래곤. 마지막 열 번째 박스 슈퍼레어 비스트 서머너, 클리어 아이스 드래곤, 버닝 브레이즈 드래곤, 고대 어라이즈 드래곤, 해령왕 그랑가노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환격의 미라지 임팩트 열 박스를 모두 개봉해봤는데요. 아쉽게도 레전드 카드인 데몬 소환을 얻진 못했지만 드래곤 덱을 더욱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카드들, 그리고 환격룡 미라기아스까지 뽑을 수 있어 만족스러운 언박싱이었습니다. 러시듀얼도 점차 다양한 덱들이 생겨날 것 같아서 점점 기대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즐겁고 재밌게 러시듀얼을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